여기가 거의 북극, 노르웨이 여기 북쪽인데 시르케네스 여기가 제일 많은 데죠? 한번 나가서 한번 구경 한번 해봐야겠다. 여기서 여기 뭐,
그 처음부터 개판인데?
프로모드 칼레라니까요.
나 왜 여기 도로에 나와 있어? <laughs>
<laughs> 깜짝 놀랐네.
그게 아마 사이드 브레이크.
안 쳐갖고 차가 계속 뒤로 갔을 거예요.
여기로는 안 가고 딴 데로, 여기서 일 잡고 딴 데로 갈 계획입니다. 뭐야, 오르막길이네? 여기 길이 재밌다. 여기서 일을 받아서 이거 뭔데?
어이구.
한번 잡아볼게. 뭔데? 한번 잡아보자.
더블이야? 더블을 잡았어?
더블이에요, 더블.
지금 여기서 더블 잡으면
굉장히 손해볼 것 같아.
뭐 한번 가보는 거죠 뭐. 천프로님, 박프로님, 랭프로 이렇게 세 명의 프로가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.
랭글러는 한 분만 열심히.
조금 구경하고 있을게요.
여기 좀 여기는 북극이야, 북극.
저도 그냥 답을 잡을게요. 아, 쌍남자가 말이야.
쌍남자.
그냥 랭글러님 그냥 합법적으로 욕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?
이런 쌍남.
어휴, 여기 봐. 건너 여기로 가면 죽어요.
야, 저기 뭐냐.
여기로 가면 프로의 여기가 칼레죠.
아닌데?
예.
더블 가지고 절로 갈 거 아니죠?
아니야. 조금 있으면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람 안 오니까 얼른 가볼게요.
네.
잘 나오셔야 돼.
뒤에 차 와요, 뒤에 차 와.
크게 크게. 아, 왼쪽에 지금 포도송이들 지금
뒤에 외국인 옵니다, 랭글러님. 싫어요. <laughs> 엑셀.
앞에 외국인 있어요. 여기 대박이다.
저 잠시만요.
차선이 없어, 차선이 없어.
아, 언덕배기야. 아, 언덕길이잖아. 이거 어떻게 올라.
언덕길에 차선도 없고.
오토가 안 좋아, 이래서.
이샤.
저기, 박고장이 들어가고 싶.
예, 여기 앞에 주유소.
주유소요 하면서
잠깐만, 외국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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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국인. 미사일, 미사일.
왼쪽에 미사일, 미사일.
서이
그 개가 그랬구나. 탄도미사일 맞으셨어.
치고 치고.
아, 뭐야.
내 뒤에를
아, 뭐야. 아,
아,
벌써 맞춰놓고.
이 고스트 지역이 아니야? <laughs> 자, 외국인,
제가 이쪽에서 크게 돌아야 되겠어요.
외국인, 외국인 왜 그래? 외국인, 과장.
박과장 왜 그랬어?
I'm idiot.
외국
아, 박고장은 프로가 아니었다.
연달아 외국인 두 명을 찾아. 여기 전방 주차만 잘하면 되네.
보통은
쉬워, 쉬워. 크게 스무스하게 들어가시면.
와, 됐다.
아, 이거 사고 난 거구나.
도와줘, 도와줘.
맞아. <laughs> 맞아. 이거 불났어. 이거 어떻게. 소방차도 오고 난리 났는데?
이건 여기. 아니, 이거 더블 안 더블 안 할 거예요. 위험, 위험, 위험.
아, 말하니까 구내염, 씨. 구내염 진짜 이거, 씨. 한번 내가 한번 미숫가루 한번 입에 물어?
진짜.
소금이나 한 움큼 물고 자야겠습니다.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해보자. 요즘에 소금임 값이.
맨날.